김달진이 전해드리는 미술계 소식. 네, 박수치고 전해드리는 미술계 소식 정말 오랜만입니다. 네, 22대 한국화랑협회장 선거가 2월 19일 오후 4시에 웨스턴 조선호텔 오키드룸에서 열립니다. 190여 개의 회원관을 가지고 있죠. 2025년 정기총회를 열면서 회장 선거를 하는데요. 회장의 임기는 2년, 이번에는 현재 한국화랑협회 부회장인 선화랑의 이성훈, 또 홍보이사인 갤러리 가이아의 윤여선, 2파전입니다. 네. 지난 21대 황달성 회장이 도용태 갤러리 현대 대표를 한 표 차로 회장이 당선돼서 세간의 화제를 불러일으켰었죠. 이번에 이 두 분 중에 어떤 분이 회장이 선출될지 기대해 보시고요. 선거관리위원장은 박우홍 전 화랑협회 회장이고 동산방 화랑 대표가 이 선거관리위원장을 맡았습니다. 네. 지난 7월에 화려하게 출발했던 인천 상상 플랫폼의 LG 헬로비전이 운영을 시작했던 미줌엘 운영이 어려워져서 보도가 됐는데요. 네. 경기일보에 의하면 2월 16일 인천관광공사에 따르면 지난 1월 말께 상상 플랫폼의 1, 2층 복합문화공간 미주엠엘을 위탁 운영하는 LG 헬로비전이 내부 사정에 따른 계약 해지 통보를 했다.
헬로비전은 관광공사와 10년짜리 위탁 운영을 계약을 한 뒤 작년 7월부터 뮤즈매를 운영을 해왔는데요. 이것이 여러 가지 수개월간 적자를 본 데다가 인천 내항 1에서 8부두 재개발 사업 등 공사가 본격화하며 더욱 방문객이 줄어 적자 폭만 커질 것을 우려해 같이 결정한 것으로 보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작년 7월에 다녀왔었는데요. 알렉스 카츠, 모나리자 이머시브, 위대한 농구선수 75인전, 이 세 가지 전시를 가지고 화려하게 출발을 했었는데요. 굉장히 어려웠던 모양입니다. 네. 평창동에 있는 서울 시립미술 아카이브, 거기에 그 용역 입찰 공고가 긴급이라고 해서 이 나라장터에 떴는데요. 사업명 2025년 아트 아카이브 시스템 유지관리 사업인데, 네, 사업기간은 2025년 12월 31일까지. 네, 지금 사업비는 2억 3천여만 원, 네, 부가세가 포함된 금액이고요. 이런 입찰 공고, 서울시립미술 아카이브. 네, 그리고 국립경주박물관장에 윤상덕 관장이 임명이 됐습니다. 네, 내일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에서는 2시부터 금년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 첫 번째 전시인 서울미술관 그 외침과 속삭임이 3월 7일부터 5월 2일까지 열리는데요. 이 전시를 앞두고 사전 세미나를 갖습니다. 서울미술관 이야기를 했더니 많은 사람들이 자문턴을 지나서 서울미술관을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이 서울미술관 1981년부터 2001년까지 이 구기동에서 운영됐던 그런 공간입니다. 그 20년간의 서울미술관의 그 역사를 되돌아보는 전시인데요. 서울미술관 그 외침과 속삭임, 그걸 앞두고 내일 사진 세미나 주제 발표는 첫 번째 심광현 한국예술종합학교 명예교수, 전 서울미술관 학예실장했었죠. 서울미술관을 회고한다. 1985년에서 1993년까지. 네. 두 번째 발표는 기혜경 홍익대학교 미술사학과 교수, 서울미술관 문제작가전과 형상미술. 네. 세 번째는 김종길 경기도미술관 학예연구팀장이 서울미술관 전시 신구상 미술전을 중심으로 발제를 하고요. 종합토론에는 최열 미술사가, 김용호 중앙대학교 명예교수, 최태만 국민대학교 미술학부 교수가 참석을 해서 이런 토론을 갖습니다. 네. 이 준비를 위해서 여러 명에 대한 저희가 이런 인터뷰도 해왔고요. 그 내용을 내일 한 3분가량 미리 이렇게 보여드리고 이런 세미나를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 3월 14일 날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 네, 1년에 한 번씩 하는 정기총회를 앞두고, 네, 1년에 한 번씩 나오는 일종의 뉴스레터, 이게 벌써 18번째인데요. 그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에서 했었던 전시, 네, 갤러리 파이 공정, 갤러리 파이 영종과 같이 진행했던, 네, 버스트 다이브, 또 마음에 그린 그림, 또 이상범 가옥에서 있었던 이상범 인왕산 너머로 기우는 달빛 아래서, 아카데미즘 전통과 혁신의 변증법, 그리고 11월에 인천에서 열렸던 인천 아트쇼에 저희가 부스로 참석을 했죠. 그래서 인천 출신의 미술사가 평론가인 고유섭, 이경성, 이명방, 김인환 분들의 자료와 또 우린 1900년대 초기 우리 한국에 왔었던 외국 선교사 연구자들이 저술했던 어떤 그런 고서를 함께 보여줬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미술 수집 자료 캠페인으로 입수됐었던 이런 자료를 공개하고요. 또 저희가 작년에 이렇게 구입했었던 이런 자료, 그리고 우리 박물관에 오셨던 내빈들 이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자료가 외부 기관에 되어 나갔던 이런 내용들, 그래서 울산시립미술관, 청주시립미술관, 또 동농문화재단, 서울시립미술관, 또 고흥군청문화박물관, 네, 천경자 탄생 100주년의 그런 자료, 이런 내용들을 소개를 했고요. 올해 저희 박물관에서 열리는 그 서울미술관 전시, 또 5월부터 시작되는 글 속에도 글이 있고 말 속에도 말이 있다, 또 편지와 관련된 이런 전시, 그리고 두 번째로 이상범 가옥에서 열리는 청전, 여기에 그 젊은 손동현 작가와 콜라보를 해서 이런 거를 꾸밉니다. 네. 네, 항상 감사합니다.